안녕하세요. 해운대가 픽한 뉴스 해픽의 김난입니다. 활력 넘치는 해운대구의 따끈따끈한 새로운 소식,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Let's go! 해운대구 대한민국에서 가장 깨끗한 부패 없는 청렴 조직으로 인정받다. 청렴하면 해운대! 해운대하면 청렴! 해운대구가 2021년도 공공기관 부패방지 시책평가에서 전국 최우수 기관에 선정됐습니다. 2019년도에 이어 2회 연속 1등급을 받는 쾌거를 이룬 건데요. 외쳐! 갓! 해운대구! 권익위는 부패방지 제도 운영, 청렴 정책 참여 확대, 반부패 정책 확산 노력 등 4개 부문 5개 영역 19개 지표로 정량, 정성평가를 진행했으며 해운대구는 모든 지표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해운대구 클래스 짱! 특히 찾아가는 청렴교육 추진, 청렴 구민감사관 역량 강화, 전 직원이 참여하는 부서별 청렴도 개선 계획 추진 등 다양한 청렴 시책을 펼쳐 좋은 평가를 받았는데요. 앞으로도 해운대구는 각종 청렴 시책을 추진해 청렴 조직으로서의 명성을 이어갈 테니 변함없이 지켜봐 주세요. 유기동물을 반려동물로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 소중한 생명 함께 지켜주시게. 해운대구에서 유기동물 입양센터 전용 홈페이지와 카카오톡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홈페이지에는 센터에서 보호하고 있는 동물을 소개하고 입양 절차 등의 정보를 제공하는데요. 카톡 검색창에 해운대구 유기동물 입양센터를 검색해 채널을 추가하면 센터를 방문하지 않아도 입양 상담까지 할 수 있으며 센터 소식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참 쉽죠이?
해운대구는 앞으로 전용 사이트에 다양한 콘텐츠를 올려 반려동물 입양 문화 확산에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할 계획인데요. 사람과 반려동물이 함께 행복한 해운대를 만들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주민이 주도하는 도시 재생 사업으로 마을에 활력을 충전한다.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활력 배터리.
2021년도 국토부 도시재생 예비사업 공모에 반송이 달라지는 프로젝트가 선정돼 현재 반송 1동에서 다양한 사업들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반송 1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한 주민 공동체 거점 공간인 아랫마을 숲깨비가 지난 15일 개소했습니다.
웰컴.
아랫마을 숲깨비는 아랫반송이라는 명칭에서 딴 아랫마을과 숲에 사는 도깨비를 합친 말인데요. 반송일동의 자연 경관과 그 아래 자리 잡은 마을, 그리고 반송천을 녹여냈으며 무엇이든 뚝딱뚝딱 만들어내겠다는 주민의 의지를 도깨비 방망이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금 나와라 와라 뚝딱, 은 나와라 와라 뚝딱.
앞으로 아랫마을 숲깨비를 통해 주민의 활발한 소통은 물론 막걸리와 수직정원 프로그램 등 지역 주민의 일자리 창출과 지역 발전을 견인할 수 있는 다양한 특화 프로그램도 운영할 계획인데요. 올해는 반송일동이 도시재생 뉴딜 사업 공모 신청을 앞두고 있는 만큼 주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반송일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 가자! 한눈에 쏙쏙 들어오는 해운대구 이야기.
Hey! Hey!
그린 레일웨이 산책로 아래 옛 군 막사가 문화 쉼터로 재탄생했습니다.
파도 소리를 틀고 그림 보는 이 순간 이 느낌 정말 딱이야.
2022년 가정용 저녹스 보일러 설치 지원 사업 시행 중.
여보,
아버님 댁에 저녹스 보일러 하나 놔드려야겠어요. 제20대 대통령 선거 잘 알아보고 신중하게 투표하자. 기억해, 3월 9일 대통령 선거. 이상 해운대구가 픽한 뉴스 해픽의 김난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